애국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저기 백 주년 현수막이 걸려있는데 이천십팔 년도는 대한민국이 건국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숭고하고도 역사적인 한 해였습니다. 우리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유라시아 대륙 전체가 공산화됐는데도 불구하고 오로지 이 대한민국만을 공산화에서 지켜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은 자랑스러운 기적의 나라입니다. 여기 애국 국민들이 있는 한 정훈이가 아무리 날뛰고 청와대가 아무리 잘못해도 자유 대한민국은 절대로 우리의 힘으로 지켜낼 것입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문재인은 탄핵 사유가 차고도 넘칩니다. 문재인 탄핵하자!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이상한 말을 했는데 민간인 사찰을 유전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유전자가 있습니까? 김씨 삼 대 세습 왕조의 살인마 독재자의 유전자가 있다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에게는 건국의 아버지들의 그 숭고한 유전자가 살아있습니다.
예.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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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